안녕하세요, 흑백게임입니다. 오늘은 이제 새롭게 이제 테섭의 리메이크가 된 캐릭터가 있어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바로 이제 리메이크가 된 캐릭터는 이제 트라이브 종족의 버크라는 캐릭터인데, 어, 이 버크 같은 캐릭터는 음, 종족의 탑 이외에는 잘 안 쓰는 캐릭터로 알려져 있었고, 일반 필드에서는 아마 잘 쓰질 않았었죠. 근데 이번에 테섭 때 리메이크가 돼서 좀 많이 상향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B. 자, 이렇게 이제 버크 영상을 이제 준비를 해주신 분이 있어서 한번 정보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버, 버서크샷 첫 번째 스킬이죠. 이제 데미지가 이제 백 퍼센트에서 이제 백이십 퍼센트만큼 증가된 점만 있고, 관통 스킬 두 번째 스킬 같은 경우는 어, 적 한 명에게 데미지를 입힐 때마다 그 적의 데미지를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었는데, 그거는 지금 제거가 됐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조합된 독극물을 통해 중독된 적을 공격 시 삼 초 동안 공격 속도가 증가한다. 약간 롤에서 약간 트위치를 보면 되겠죠. 공격을 할 때마다 상대편한테 중독을 입히게 되는데, 그 중독을 입힌 적을 공격할 때마다 공격 속도가 계속 증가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적 한 명을 명중시킬 때마다 사십의 에너지 회복, 그리고 모든 적에게 중독된 적에게로 변경. 에너지를 회복시킨 것도 회복시키는 거지만 원래는 전체 공격 스킬인데 중독된 적이 있다면은 걔한테 몰빵으로 사격에 들어가게 되는 그런 효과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어 원래는 이제 은신이었는데 이제 맹독으로 이제 스킬이 완전히 바뀌었다고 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한번 변경된 점이기 때문에 한번 제대로 한번 확인을 해보죠. 자, 보시면은 기존 은신 스킬 같은 경우는 은신 상태에서 진입하여 더 좋은 위치로 빠르게 이동한다. 해당 기간 동안 목표로 선택되지 않으며 은신 해제 시 팔 초 동안 치명타 확률과 공격 속도가 증가하게 됩니다. 원래는 이제 은신으로 접근하게 돼서 자신의 공격 속도와 치명타 확률이 증가하게 되는 건데, 은신 이동 시도 상대방은 인지를 할 수 없는 거고, 근데 이게 맹독의 덫으로 변경이 됩니다. 전투 시작 시에 아군 앞열과 자신의 뒤에 독약 함정을 설치해 놓는데, 이 함정은 적이 가까워지면은 지뢰가 터지면서 발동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주위의 적에게 삼 초간 스턴 효과를 주면서 적을 십 초간 중독을 시킵니다. 원래는 자신의 능력치를 상승시켰다면은 이제는 덫을 설치해서 상대편에게 상태 이상을 주는 효과로 바뀌었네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중독 효과도 주기 때문에 데미지도 더 들어가게 되겠죠. 그 다음에 중독 효과는 스킬, 조합된 독극물과 동일하다. 이거는 뭐 동일한 점인 거고, 제어면역 효과를 가지고 있는 적의 경우 함정이 활성화되지 않는다. 상대방한테 이제 상태 이상 효과를 무시하는 효과가 있다면은 이 효과는 스턴 효과와 중독 효과는 들어가지 않는다고 하네요. 음, 이거는 스턴을 매기는 거는 좋기는 한데, 어, 확실히 일단은 나와봐야 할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전용 장비 같은 경우도 공격력이 이제 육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상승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십 강, 이십 강, 삼십 퍼센트의 효과도 공격력이 다 증가한 상태이기 때문에 기-, 전반적으로 다 상승을 했다 볼 수 있겠죠.
대부분 다 이제 공격력이 상승하고 스킬이 더 좋게 바뀌었고, 세 번째 스킬 같은 경우는 완전 스킬 이제 리메이크가 돼가지고 이거는 나와봐서 사용을 해봐야 어, 알 것 같네요. 어, 이제 뭐 아직 쿠폰은 뭐 새롭게 나온 게 없어가지고 추가적으로 나오진 않았고, 어, 제가 댓글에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쿠폰만 남겨놓을 거니까 쿠폰 같은 경우는 그거를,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B. 어, 오늘은 이렇게 해서 한번 이제 버크가 리메이크 돼서 아직 뭐 본서버에 추가된 건 아니지만 테스트에서 리메이크가 됐기 때문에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